이제 잠시 쉬었다가 666콘 캐릭터를 스킨을 만들 거예요. 캐릭터 변경이 아니고 원래 유콘 캐릭터가 제가 맨 처음에 그렸던 캐릭터가 이거였거든요. 이게 고증이 안 돼 있어가지고. 자, 그래서 오늘은 기본 캐릭터 뒷면, 옆면도 그리고 그다음에 666콘 스킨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여기 자, 둘의 차이점을 가장 먼저 찾아내는 사람 따봉 드립니다. 아, 이승근님 정답! 뒷머리 맞아요. 뒷머리 색깔이 원래는 진짜 반반으로 하려고 했거든요. 이제 휴먼 폴 플랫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머리를 이렇게 그렸거든요. 별론 거야, 반반 머리가. <laughs> 반반 했는데 별로라 가지고 뭐라 그러지? 이 튀어나온 머리만 브릿지처럼 염색을 하자, 이걸로 바꿔가지고 브릿지만 하고 있어요. 유콘 뒷모습은 그 포니테일인지 그냥 뒤에 리본이 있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그거를 되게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결국 묶어야 리본이 가능한 거니 라고 하셨는데, 자, 이렇게 생머리가 있어요. 여기다가 그 리본 보시면은 이렇게 똑딱이 리본이 있어요. 이거를 여기다 끼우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여기가 가닥가닥 이렇게 묶이겠죠? 사실 여기서는 그렇게 차이가 없는 거죠.
이상하다. 리본이 본체인데 분명히 저기 어딘가에 유스브 구멍이 있을텐데.
<laughs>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리본이 디테일을 안 그려놔가지고 무슨 젤리처럼 생겼거든요. 무슨 베개 마냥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리본을 이런 리본으로 그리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이런 레이스 같은 리본으로 그리셔도 됩니다. 젤리 같은 거 그냥 띡 붙여놓으셔도 괜찮아요. 옷은 원피스 형태, 원피스로 볼 수 있나요? 옷은 투피스입니다. 이게 허리를 잘록하게 잡아주는 치마 위에다가 살짝 덮는 상의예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면은 덮여 있는 거죠. 치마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건데 지금 그린 치마는 그냥 주름 치마예요. 치마 끝에 주름이 좀 간 치마를 그리고 싶었는데 이거를 그리려니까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단순화한 거예요. 아, 만두. <laughs> 그리고 치마 뒤에는 흰색이에요. 그 치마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건 정말 허리 라인 잘록해 보이는 착시를 위한 무늬라서.
아, 잘록하지만 더 잘록하게 보이려고 한 겁니다. 그냥 아, 이 정도면 유콘 같네 수준만 해주시면 되고 그 외에는 엄청 자유예요. 머머리콘 가능? 아니, 그려놓고 유콘이라고 우기면은 뭐 상관없을 듯 합니다. 유콘이라고 하시면 유콘인 거죠 뭐. 아, 그리고 이것도 수정해야 됩니다. 제가 BT21 쿠키라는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캐릭터를 처음에 달고 나왔었거든요. 근데 이게 쓰면 안 되겠더라고요. 왜냐면은 나중에는 이 캐릭터로 여러분한테 굿즈를 선보여야 되다 보니까 캐릭터를 바꿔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이제 바꿨습니다. 귀를 세우고요. 입이 없어요. 입이 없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눈썹도 바꿔야 돼. 완전 다른 캐릭터입니다. 아, 전혀 다르죠? <laughs> 아, 다른 캐릭터예요, 여러분. <laughs> 뿌이.
콘야 눈썹은 언제? 현실의 눈썹처럼. 아 맞아 딜.
<laughs> 눈썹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캐릭터는 눈썹이 별로 있는지 없는지 중요하지 않은, 그쵸? 저도 사실 그려놓고 눈썹이 없는 거를 몇 달 뒤에 알았어요. 아, 의미 없다는 뜻이죠. <laughs> 뿌이. 응, 눈썹 먹음 잔당이 고맙습니다. 피냐 단무지 먹어. <laughs> 언제야? 냠냠. 아, 고맙습니다. 저런 시절도 있었죠. <laughs> 자, 이제 이 캐릭터는 이름은 666콘, 별명이야, 별명. 유콘과 별도의 캐릭터는 아니고요. 유콘이 이제 옷 갈아입고 싶다 라는 열망에 사로잡힌 유콘. 단벌신사는 질렸어! 그래가지고 이제 옷장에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아주 피부를 벗었다고요. <laughs> 이거는 옷 갈아입은 겁니다. 옷 갈아입은 정도입니다. 이게 유콘이랑 별개 캐릭터는 아니고요. 그냥 사실 서코 굿즈를 내렸는데 이 캐릭터만 있으면 <laughs> 너무 단조로워서 자본콘이 아니고 <laughs> 유콘 캐릭터가 너무 그 틀에 박혀 있으니까 참신한 시도를 못 하겠더라고요. 어둠의 흑공단 먼지 캐릭터도 만들어요?
이거 어때요? 먼지는 그동안 너무 동글동글했잖아요. 좀 뾰족뾰족해질 때가 됐지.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옷을 입은 거죠. 스킨을 바꾼 겁니다. 딜 잘 넣게 생김. <laughs> 남친 코는 그냥 에디션을 넣어주자, 그냥. 레드 에디션. 청소기 전설 스킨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학창시절 스킨. 자, 학생이니까 일자머리 국룰이죠. 그 옛날에 투하트인가? 여기 이렇게 리본. 아세요? <laughs> 모르시나? 아, 세대 차이라고? 아, no. 제가 옛날에 야구 만화 좋아했을 때 제가 좋아한 캐릭터가 있는데, 아, 뭐야? 뭐야? 여러분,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. 저 지금 크게 휘두르며 타지마라고 썼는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. 근데 내리다 보니까 이 그림 이거 제가 그린 거거든요. 중학교 때? 내 그림이 왜 올라와 있지? 박제돼 있어. 아무튼 제가 그린 그림으로 설명을 하려니까 웃기네. 야구 가방을 등에다 메고 다니는 캐릭터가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서 아, 나도 큰 가방 멋있게 메고 싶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때 이런 가방을 맸었어요.
크게 휘두르면 성격 겁나게.
어떻게 하다 보니까 고증이 돼버리는데 심지어 이 당시에도 나이키 이렇게. 청순이나 순정과는 100억만 년 떨어져 간다고? <laughs> 가방 빼고 청순 컨셉으로 갑시다. 어? 치마 밑에 막 체육복 입고 다녀야지. 운동화는 어글리 운동화. 실제 치마 무릎까지 내려온 치마. 그리고 근데 그 와중에 상의는 또 타이트해. 그리고 손에 포켓몬빵, 고오스 국룰이지. 고딩 때로 돌아가면 대학 같은 과 갈 건가요? 지금의 인연들을 좀 잃어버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긴 한데 지금과는 좀 다른 과로 갔을 것 같아요. 남친 콘을 잃어버린다고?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대학을 딴 데로 가. 그 다음에 찾아가. 이제 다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렇게 말한 거지. 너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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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좋아하지 않아? 이러면서 막, 헉, 어떡해. 나도 그거 좋아하는데? 이러면은, 우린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하면서 급속도로 친해지는 거지. 더 완벽하게 노예로 만든다고요. 아니야. <laughs> 절대 잃어버려선 안 되는 로봇 청소기?
夢の景色の ように美しい眺めだった。
그러면은 이제 청소기.
잘못 그렸다. 아, 뭐지? 아유. <laughs> 아, 진짜 여기가 호스면 되게 흐물흐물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나 지금 여기랑 반대로 그렸어. <laughs> 여기가 흐물흐물하면 청소 오케이? <laughs> 자, 요렇게 캐릭터를 그려봤습니다. 이거는 참고만 해주시고 꼭 이렇게 그려야 한다라는 건 아닙니다. 첫사랑 느낌의 유콘을 그리셔도 괜찮고요. 왜 그 있잖아요. 건축학개론 같은 거. <laughs> 아니 왜? <laughs>